제56대 회장으로 취임하시어 사랑의 노래장 방문과 장구축제 막걸리 봉사, 벚꽃축제 및 순창군민의 날 막걸리 봉사, 시각장애인 지원봉사, 유해발굴단 지원봉사 등 많은 봉사로 순창 라이온스클럽의 봉사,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박성춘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국제라이온스클럽 300C지구 전북지구본부 박성춘 총재님은 6만여 라이온의 기수로서 순창 라이온스를 방문하셨습니다. 회원 여러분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구임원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부 총재 입장하셨습니다. 강기현 일부 총재님, 사무총장님, 지역총장님, 대학 교수님들 입장하시겠습니다. 임순남 지역 1대, 2대, 3대, 4대 의원님 입장을 하시겠습니다. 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직구 임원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먼 거리에서 저희 주년행사 및 신구회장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셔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식에 앞서 본 클럽을 공식 방문해 주신 박선춘 총재께 이임하시는 부인회장과 오늘 취임하시는 조길원 회장께서 꽃다발 및 기념품 전달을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협회 356 C지구 순창라이온스클럽 창립 제56주년 기념식 및 신구회장 이취임식을 개회를 선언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라이온 의전상 라이온을 먼저 소개함을 양해 바라겠습니다. 열정, 초심, 함께하는 라이온이라는 주제 아래 1만여 라이온을 이끌고 계시는 국제라이온스협회 356C 전북지구 제48대 박선춘 총재를 소개합니다. 김향우 재무총장을 소개합니다. 유한용 재무부총장님을 소개합니다. 소우창 사무부총장님을 소개합니다. 김도영 사무부총장님을 소개합니다. 신입할 총재 고문을 소개합니다. 서동래 총재 특보를 소개합니다. 최용식 시력보존 부총재를 소개합니다.
성락환 라이온. 귀 라이온께서는 함께하는 봉사 변화하는 라이온이라는 주제는 우수 시인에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으시고요. 홍보 호명된 회원은 자리에 일어. 주영자 부인회원. 귀하께서는 부인회원으로서 라이오니즘 구현은 물론 부여된 제마의무를 충실히 이행하여 우수 부인회원으로서 선정되었기에 본클럽 창립 제56주년 기념 및 신구회장 이취임식에 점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2025년 7월 25일 국제라이온.
왜 이렇게 빨리 하냐고 그래서 작년에 좀 복잡했습니다. 제가 심정이. 근데 올해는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laughs> 자, 녹음이 짙어가는 7월 성화계절에 본클럽 창립 제56주년 기념 및 신부회장 이취임식을 빛내주시기 하여 참석하여 주신 국제라이온스클럽 감사드리며, 오늘 도의원 우은미 씨 경찰서장님 이렇게 참석해 주셨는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라이온 가족 여러분, 저는 엊그제 이 자리에서 회장 선사와 함께 바쁘게 취임사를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신임회장 선서! 이제 나는 2025-2026 순창 라이온스 클럽 회장으로서 클럽을 대표하며 현장과 라이온스 윤리 강령을 성실하게 준수할 것을 맹세한다. 나는 임기 동안 클럽의 발전과 활동에 최대의 정력을 경주할 것이며 지역사회 발전과 공덕심 향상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하며 정치적이나 종교적 기타 모든 파벌을 초월하여 우애 및 친선과 상호 이해의 유대로서 회원의 단결을 굳게 하며 봉사 정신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여 라이온스 목적 달성에 전신전력할 것을 다짐한다. 2025년 7월 25일 국제라이온스협회 356 시지구 순창 라이온스클럽 제56대 회장 조길훈.
자, 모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가족 및 내빈께서 준비하신 공부 김내진 라이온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재직기념패 순창 라이온스클럽 제56대 재무 서울 라이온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성락환 라이온 귀 라이온께서는 함께하는 봉사 변화하는 라이온이라는 주제는 우수 시인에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으시고요. 홍보 호명된 회원은 자리에 일어 주영자 부인회원 귀하께서는 부인회원으로서 라이오니즘 구현은 물론 부여된 제마음을 충실히 이행하여 우수 부인회원으로서 선정되었기에 본클럽 창립 제56주년 기념 및 신구회장 이취임식에 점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2025년 7월 25일 국제라이온.
모두가 행복한 순창 만들기에 전력하고 계시는 최영일 군수님, 군민의 민원을 대변하고 계시는 손정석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그리고 전북 도민 민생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오은미 의원님, 사회단체장님 및 내빈 여러분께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열정을 갖고 봉사에 노력하신 구인호 회장님과 김내진 총무님, 서울 재무님께 가족에게 전 회원을 대신하여 뜨거운 마음으로 박수를 보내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부인 은시 모임인 아우디 한번 일어나보세요. 미우미우 미우미우.
부디 죄송하지만 넓은 마음으로 제가 이석을 하더라도 오늘 좀 이해를 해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뒷자리는 저와 같이 오신 우리 강수영 일부 총재님께서 여러분들과 끝까지 자리를 해주실 겁니다. 제가 향후에 지구 이 총재 이취임식이 끝난 이후에 우리 임순남 지역이나 우리 순창 지역에 다른 행사가 있을 때 반드시 와서 여러분들과 같이 술잔을 기울이면서 담소 나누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이 자리에 이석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같은 친근함으로 오늘 취임하시는 조길훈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리고 행복한 동행, 더 나은 내일이라는 새로운 주제를 통해 더 나은 순창 라이온스클럽이 될 수 있도록 훌륭하게 1년 동안 이끌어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부해 주신 200만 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취임하시는 우리 조길훈 회장님께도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회장 손종석입니다. 존경하는 순창 라이온스클럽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름의 기운이 가득한 오늘 순창 라이온스클럽 창립 제56주년 기념식과 함께 회장 이취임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랜 시간 봉사와 헌신.
예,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국제라이온스협회 356 시지구 순창 라이온스클럽 창립 제56주년 기념식 및 신구회장 이취임식을 폐회를 선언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자, 다시 한번 순창. 네, 좋습니다. 막